아, 아. 들려요? 아. 여보세요, 들리세요?
형 누나들 안녕, 오랜만이야. 오늘은 그동안 숨 참고 있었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지난 십 개월 동안의 뿌리 누나를 새로 보여주려고 해. 다들 착석. 에프에이가 된 뿌리 누나는 철기중대의 관심을 받게 돼.
네, 안녕하세요.
어, 우리 뿌리씨 반갑습니다. 뿌리 반갑고.
네, 반갑, 반갑고요.
저희 철기중대 어떻게 생각하세요? 내가 뭐 강제적으로 이렇게 막 하는 건 아니고.
혹시 제가 한마디 거들어도 되나요?
아, 오케이, 오케이.
뿌리야, 너는 나랑 롤 같이 해봤잖아.
예! 그쵸, 그쵸.
그래, 케미 어때?
좋죠, 좋죠, 바텀
깔끔하, 깔끔하잖아. 뿌리야, 뭔 생각을 해?
<laughs> 네?
어? 아니 뿌리야, 너는 나랑 같은 팀을 해봤지만 솔직히 약간 좀 그 그때 민규도 있었잖아.
예. 그쵸, 그쵸.
어? 너한테 시청자가 싹 몰아갔을걸? 시청자 안 몰려갔나 그때?
그, 왔죠?
그렇지. 그때 희열 어땠어?
좋죠.
깔끔하잖아. 보혜씨가 원하는 게 뭐야? 그런 거 아닙니까 지금?
네, 맞습니다.
그렇죠. 저희도 약간 너무 많이 이렇게 아가리 털면 저희가 위상이 많이 떨어져 보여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응.
네, 네.
위상이 많이 떨어져 보이기 때문에 잘 생각하시고 어, 하시는 게 깔끔합니다.
제 개인적인 소견 좀 말해도 되나요?
예, 어. 어, 그래, 말해, 말해. 이제, 이제 말해.
예, 이게 어 지금 이렇게 세 명이서 디코를 해서 발표를 하는 것보다 뿌리랑 저희가 개인적으로 발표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어.
윤종아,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사 번으로 와봐.
아, 예.
지금 씨발 새끼야, 네가 걔 미친 새끼 마냥 와달라고 염병 뜨는 것도 쪽팔려 죽겠는데 뭔 생각할 시간 해줘. 빨려라, 빨리 정해야 될 거 아니야. 쪽팔.
어, 보이시, 뿌리씨.
아니, 네, 네, 네.
어, 저희 철기중대가 솔직히 이렇게 막 기다리고 이래야 되는 그런 하찮은 대학이 아니에요. 이거 좀 대학이기 때문에 바로 결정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오십오 분까지 저한테 카톡 주세요.
네.
여보세요. 아니, 혹시 마음 정하셨으면 뭐 빠르게 갈까요? 보혜씨, 뿌리씨?
아, 오십 분인데.
아, 조금 더? 시간?
네.
예. 음.
예, 저랑 뿌리는 생각이 결정이 됐고요.
어떻게 결정했어요?
어, 일단은 어, 저는 철기중대 가고 싶습니다.
네네네. 아, 그래?
예.
어, 뿌리는, 어, 그리고 보혜는, 그 알겠고, 뿌리는, 어, 어때? 뿌리.
액션 가면 사주세요. 갑시다.
뽑아!
아, 질럿 어디가? 뿌리.
지랄하지 마.
어?
Nuclear launch detected.
아니 우리 꾸라 무릎 꿇어 우리 무릎 꿇어 무릎 꿇어.
아니
우리 한 번만 해줘 제발 부탁할게.
우리야 대가리 받아.
우리야 미안해.
자, 손 모아. 신이시여 신이시여 제발.
제발요. 신이시여 제발.
우리에게
우리에게 힘을 주소서.
힘을 주소서.
제발.
이 나약한 이 위기에서 철기중대를 구해주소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자, 하나 둘 셋 철기중대 화이팅!
아니 우리 이러면 스타게이트
이러면서 아무도 탄 거 아니야? 이야 씨발 소녀가 이겼다 이거 진짜.
야, 얘 누가 가르쳤냐?
제발.
대경이야?
와, 뿌리야, 너 뿌리야, 너 왜 이렇게 발전했어, 제발.
뭐야?
아니 족장님 족장님 이러면서 아비터 터미널 갔나요?
아니야. 이야!
뿌리야, 너무 사랑해, 진짜 말이 안 된다 오늘 진짜.
그러면 질러 어디 있다고?
이야, 진짜 뿌리야.
뿌리야, 일로 와. 잘했어, 잘했어.
그냥 청테이프로 뽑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두리님 별풍선 열 개 뿌리야. 꾸나리다 웃냐.
어, 이, 이거를 살짝, 살짝 제가 가까이서 좀 보, 보여줄게요. 이, 이렇게 좀 예, 상당히 커요.
네, 만약에 이제
상당히 커서.
말 좀 하시라.
와, 크다.
어, 아니, 이거 몇 개를 먹는 거예요?
샘, 왜 네 마리로 하세요?
아, 예.
어, 들어.
자, 뿌리씨 이번 대학대전 대회 이만한 각오 한마디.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뿌리씨 육주에서 한번 보여주세요 제대로.
알겠습니다.
자, 뿌리 입수! 자, 자, 뿌리 입수! 자, 자, 뿌리 입수! 자, 뿌리! 자, 입수 삼 초 안에 나오는 공격이 들어갑니다. 자,
갈게요.
입수! 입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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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수! 자, 입수! 자, 오케이! 자, 그 다음 뿌리 가.
제자로 받아주세요. 저희 제자로 받아주세요.
야, 야, 너 말투가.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아니, 말투가. 제자로 받아달래, 대용씨.
어, 그렇게 해봐야겠다.
음, 언제 하게?
감사합니다.
언제 하게?
내일이요. 예?
아, 아, 네. 아, 오, 아, 오늘 고생했으니까 가야지.
오늘, 오늘치 집중력을 다 썼어요. 오늘 저그전만 했거든요.
내일 까먹으면 안 돼.
네.
나중에 보자.
네.
방송해.
감사합니다.